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부모 공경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동방의 공자님은 효는 모든 윤리와 도덕의 근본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 부모에게 불효한 사람이 스승을 존경하기가 만무하고 또 윗어른들을 공경할 이도 만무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의 기강이 허물어지고 윤리와 도덕이 땅에 떨어진 이유는 가장 큰 원인으로서 가정에서 부모 존경하는 정신이 사라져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현재 가정에서 자녀가 부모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가정이고 자녀들이 고분고분 부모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집안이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단호하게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하고 받들라고 엄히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고 명령하셨, 신명기 이십칠 장 십육 절에는 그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이십 장 이십 절에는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 등불이 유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은 자녀된 도리로서 마땅히 해야만 할 일이로되 실상 그렇지 못함으로 우리들은 이 일에 관하여 크게 회개하고 마음을 가다듬어 다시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우리 각 가정에서 일어나도록 우리 기독교 신자들이 먼저 앞장서서 이 운동을 전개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부모를 공경할 수 있습니까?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첫째로 부모를 공경하기 위해서는 부모에게 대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기주의가 온 사회에 팽배합니다. 나라와 민족이 흥하든 망하든 스승이 죽든 부모가 살든 죽든 상관없이 나만 잘 먹고 잘 입고 행복하게 살면 된다는 이 극단적인 이기주의가 오늘 전 세계에 편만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한국의 오늘날 물질적인 생활이 부유해지고 풍요해짐을 따라서 정신적인 생활은 더 빈곤해지고 그에 비례해서 더욱더욱 이기주의가 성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언제나 자기가 자라오는 기간 동안에 부모님께서 잘못해 준 것만 뼈에 아로새겨서 기억하고 있고 잘해준 사실은 거의 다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저는 삼십삼 년 동안 목회하면서 수많은 사람하고 신앙상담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부모에 대한 원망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부모 원망하는 말을 가만히 듣고 보면 부모님께서 공부를 시켜주지 아니었다. 부모님께서 자랄 때 고생을 시켜주었다. 부모께서 자라나면서 사람들을 편비하게 대해주었다. 뭐 결혼할 때 폐물을 많이 해주지 아니었다. 유산을 주지 아니었다. 온갖 불평을 다 많이 하는 것을 제가 들어봤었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잘해줬단 말은 극히 드물게 들어보았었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이기주의가 되어서 자기가 부모에게 무엇을 받을 것만 생각하고 부모에게 무엇을 해드릴까를 생각하는 자녀들은 오늘날 별로 많지 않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모가 우리를 길러주기 위해서 고생한 것을 잊지 말고 부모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낳고 그리고 기른 것이 보통 어렵지 않습니다. 낳는 것도 괴롭지만 기른다는 것 얼마나 힘이 든지 모릅니다. 우리 노래도 있듯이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 누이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했다고 했는데, 실상 요사이는 면역의학이 많이 발전이 되어서 마마도 앓지 아니하고 장티푸스도 앓지 않고 홍역도 앓지 않고 뭐 소아마비도 앓지 않고 면역주사만 맞춰놓으면 잘 자랍니다만, 옛날 우리 시대만 해도 그렇지 않았었습니다. 병이란 병은 다 알아요. 장티푸스가 돌면 다 앓고, 마마가 돌면 다 앓고, 홍역이 돌았다면 또 다 앓고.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을 낳아놓고 난 다음 자기 발로 서서 걸을 수 있을 때까지 주야로 걱정이고 주야로 근심입니다. 병 안 낫는 병이 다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자녀들이 태어나는 것보다도 기르지 못하고 죽어갈 때가 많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부모의 마음은 말로 다 할 수 없이 조마조마하고 고통을 다합니다. 이래서 잠 못 이루는 그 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렇게 해서 애쓰고 힘쓰고 기르어준 이 공로는 완전히 다 잊어버리고 거기에 대한 것은 아무런 감사의 생각도 아닙니다. 그건 자기가 자연적으로 자랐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날 다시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오늘 우리가 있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부모의 눈물과 고생과 수고가 그 뒤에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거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는 어찌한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와 같은 생각을 해야 이것이 사람이 짐승보다 낫고 이것이 정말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부모 공경을 하기 위해서는 부모를 마음속에 진실로 존경하는 그런 심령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공경의 뜻은 귀중히 여기고 높이며 삼가 자신을 낮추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부모를 무시합니다. 내가 잘 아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는 상당히 출세해서 높은 공무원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그 출신이 제주도였는데 그 아버지가 외아들로 이를 키웠었습니다. 얼마나 이 아들을 사랑했던지 중학교 다닐 때도 이 아들이 감기가 들어서 코가 흐르면 아버지가 종이로서 코를 안 닦았어요. 안아서 입으로 빨아주었습니다. 그러니 뭐 그 아들을 얼마나 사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분이 일본으로 건너가서 꽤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공부를 하고 한국에 건너와서 한국에서 고급 공무원이 됐었습니다. 내가 잘한 분이죠. 그런데 하루는 점심시간에 제주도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만나고 싶어가지고서 그 뭐 시골에서 만드는 음식 좀 만들어서 이것을 사서 핫바지 저고리 입고 그것을 옆에 끼고 찾아왔어요. 그 수위에게 와서 그 아들 이름을 말하니까 그 아들이 상당히 높은 공무원이니까 수위가 당장 연락했어요. 그래, 점심시간에 직원들이 다 모여가지고 아, 누굽니까? 저기 아주 촌영감이 하나 찾아왔는데 아들이라 하면서 찾아왔는데 내려다보지만 아, 옛날에 우리 집에 때리고 있던 머슴, 우리 오래 우리 집에 머슴으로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처럼 생각했는데 머슴이 왔다. 그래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머슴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머슴이 아니라 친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불효막심합니까? 나중에 그 아버지가 생활이 궁핍해서 거의 굶어 세상을 떠다시피 했습니다. 그 외아들로 금지 옥엽으로 길러주었구만은 그 아버지에 대한 무시하는 마음이 그게 다르죠. 나중에 이 사람이 크게 어려움을 당해서 내게 신앙 상담을 왔고 그가 회개하고 참회하고 가슴을 치고 부르짖었습니다. 왜냐? 자기가 아버지에게 대한 것처럼 자기 자식이 이제 또 그렇게 대합니다. 자식들이 얼마나 불효하게 대했던지 막 아버지를 살벌하게 대하고 아버지 있는 것을 다 빼앗아가고 그러고도 아버지를 구박하고 이래서 그 아버지가 내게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가 과거에 아버지에게 잘못했더니만 그 죄를 그대로 받는다고 내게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부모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를 무시하면 누워서 침 뱉깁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게 뿌리인데 자기 부모를 무시하면 자기는 잘난 줄 생각합니까? 자기 부모가 아무리 무식하고 시골 태생이고 교육을 못 받아 할지라도 또 자기는 현대 교육을 받고 아무리 잘났다고 하더라도 그러나 부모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부모는 갈아치울 수가 없어요. 부모는 부모이기 때문에 부모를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께 벌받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부모를 멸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모를 모욕하고 대적하는 사람 저는 많이 보았었어요. 요새 신문지상에 보면 심지어 부모가 돈 안다고 해서 돈 안 준다고 부모를 죽이기까지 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전번에 신문 보니까 어머니가 자기 낳아서 자기를 잘 길르지 않고 다른 데 시집 갔다고 나이 많은 어머니를 붙잡아서 장작불을 피워놓고 그 위에 묶어서 얹어놓고 불을 찔러가지고서 불로 태워 죽인 사건이 나왔었습니다. 이야, 이건 자식이 아니라 원수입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요사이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자식 잘못 키우면 사자와 호랑이 키우는 것보다 더 못합니다. 이러므로 요사이 점점 젊은 사람들은 이젠 겁을 집어먹고 장가를 들어도 자식을 많이 낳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들이 스스로 부모에게 불효한 것처럼 자식을 낳아놓고 난 다음 자기들에게 불효할까 싶어 겁을 내가지고서 미리미리 벌써 안 낳기 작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사이 인구가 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국의 인구 통계를 보면 인구가 줄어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오직 부모의 재산만 탐내어서 어찌한지 부모에게 재산을 갈취하려고 합니다. 나는 몇 년 전에 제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입은 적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어머님이 중병에 걸려가지고서 병원에 들어가 중대한 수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목숨이 경각에 붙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 아들이 제일 먼저 와서 챙긴 것이 뭐냐? 어머니 집문서, 어머니 저금통장, 어머니 땅 문서부터 먼저 챙겼습니다. 어머니가 지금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죽냐 사냐 하는 위기에 처했는데 어머니 병원에 찾아온 것이 아니라 빨리 뛰어가서 어머니 집에 가서 어머니 집문서 내놓아라. 어머니 저금통장 내놓아라. 어머니 모든 땅 문서 다 내놓아라. 이것부터 챙겼습니다. 나중에 어머니가 수술을 받고 깨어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 땅을 치고 통곡을 했습니다. 이럴 수가 있느냐? 나는 자기들을 사랑해서 내 입에 있는 것도 내주기를 원했고 내 모든 것을 다 주기를 원했고, 그런데 내가 죽게 되니까 나를 안 찾아오고서 내 재산부터 찾아가자니 자식 낳아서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일방적으로 요구만 하는 못된 자식들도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이 사라진 결과로 오늘날 사회 상하의 구별이 사라지고 오직 오만 불순함이 이 사회에 가득하게 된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영원히 기억하게 한 효녀 룻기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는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예루살렘에 기근이 들자 자기 아내 나오미를 데리고 맏아들 말론과 둘째 아들 기룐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살려갔습니다. 그곳에 가서 두 아들을 장가 보내가지고서 맏며느리 오르바와 둘째 며느리 룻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만 그곳에서 불행하게도 엘리멜렉도 죽고 두 아들 말론 기룐도 죽고 나오미는 홀로 과부가 되어 과부된 두 며느리를 거느리고 있다가 자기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자 그는 두 며느리를 보고 친정으로 돌아가거라. 그래서 다시 시집가서 새 삶을 시작하라고 간절히 간청을 했습니다. 맏며느리 오르바는 눈물을 흘리고 그 말을 듣고 친정으로 돌아갔으나 룻은 절대로 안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난 그 룻의 말을 들을 때 가슴이 뭉클합니다. 룻은 그 시어머니를 붙잡고 말한 말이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죽음 이외에는 어머니와 나를 절대로 분리하지 못하리이다. 한사결단으로 아무것도 없는 빈손든 나이 늙은 과부 시어머니를 봉양하겠다고 젊은 룻은 결심하고 모압인 이방 여자이지만 예루살렘까지 따라와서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 밭에 가서 이삭을 줍고 온갖 고된 노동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미쁘게 보시던지 그 룻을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셔서 나중에 아주 예루살렘에서 귀한 집의 부인이 되게 하시고 혈통으로 보면 다윗의 증조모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에 들어가는 조상이 되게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그 이방 여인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개처럼 여기는 한 여인인데도 불구하고 어머니에 대한 그 열렬한 효성이 하나님의 기억하신 바 되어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영세토록 이방 여인으로서 유대인의 성경, 하나님의 성경의 한 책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므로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을 이와 같이 오래오래 기념하도록 만들으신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부모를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 세상의 사랑 중 가장 큰 사랑이 부모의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사랑이란 늘 생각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이것은 도저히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랑은 내리사랑이라. 그저 위에 사람이 밑으로 사랑을 해주지 밑에 사람이 위로 사랑하는 것은 좀처럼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우리 성도들에게 재산을 상속하거들랑 장남에게 잔뜩 주어라. 나도 장남이지만은. 왜냐하면 사랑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지 밑에서 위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부모도 자식을 아래 사랑으로 사랑해주지 사랑을 받는 자식들은 부모에게 고마운 마음 느끼지 않습니다. 형제들도 그래요. 반드시 보면 위에서 동생에게 사랑이 내려가지 동생이 잘 살게 되었다고 해서 형님에게 이렇게 받들어주는 법은 없어요. 형이 잘 살면 어찌할 수 없이 형수가 밑에 아랫던 동생들에게 얘기도 주고 저기도 주고 이리도 두들겨주고 저리도 두들겨 돌봐주지. 제수씨가 일어나가지고서 형수를 받들어주고 형을 받들어주는 일은 아직까지 나는 못 들어봤어요. 장차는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런지 몰라도. 그건 왜냐? 사랑은 내리사랑입니다. 사랑은 위에서 흘러가는 물과 같이 밑에서 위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도저히 그것은 말로 형용할 수가 없고 글로서 다 적을 수 없지만은, 그러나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이러므로 자녀들은 마음속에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부모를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늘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앉아나서나 그 마음속에 부모 생각을 마음속에 떠나지 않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주일 한번 교회 나오고 난 다음 일주일 내내 하나님의 것을 다 잊어버렸다가 또 그 다음 주일이면 왔다 벌써 주일이 왔나 그렇게 한다면은 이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늘 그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떠나지 않게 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좋은 일이 생겨도 부모를 생각하고 어려운 일이 생겨도 부모를 생각하고 맛있는 것이 생기면 부모님하고 같이 나눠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하는 이 생각, 이 생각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는 마음이 바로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자꾸만 고통스러운 말을 하고 괴롭히고 달라고만 하지 말고 어찌하면 부모를 기쁘시게 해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늘 마음속에 하고 또 기쁘시게 하도록 행동으로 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를 어떻게 기쁘시게 해줄까요? 부모가 원하는 바를 해드림으로 부모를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형제 우애함으로 부모를 기쁘시게 해줄 수 있습니다. 한 부모 밑에 형제들이 다른데 형제끼리 막 물고 찢고 싸우면서 그 다음 부모에 가서 부모님 사랑해요. 어떻게 기쁘게 해드릴까요? 그거 기쁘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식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 똑같이 사랑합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는 말대로 자식이 많아도 다 그 자식 자식대로의 사랑이 가고 못난 놈일수록 더 크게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잘나는 무슨 잘났으니까 괜찮지만 못난 놈은 저 못나서 세상에 나가서 저 버림받으면 어떻게 할까 싶어서 못난 자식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제간에 우애하는 것이 부모에게는 진수성찬 차려주는 것보다 더 좋습니다. 저도 아들만 셋이 있는데 셋이 서로 싸워가지고서 제가 오면 형이 이랬다 동생이 이랬다고 스스로 정당화하고 하면은 굉장히 마음이 괴롭습니다. 잘했으면 무엇이며 못했으면 어떻게 합니까? 서로 우애하고 사랑하면 굉장히 보기가 좋고 서로 물고 찢으면 굉장히 마음에 슬프고 분개가 생기고 잘한 놈도 밉고 못한 놈도 밉습니다.
이러므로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은 형제 우애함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부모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는 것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걱정을 끼치도록 자기가 술을 먹고 그냥 방탕하고 싸우고 세상에 무리를 일으키면 그것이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부모가 얼마나 마음에 상심을 하고 염려하고 근심을 하지 않습니까? 이러므로 부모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은 것만 해도 이것이 굉장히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부모의 생활을 돌보아 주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자기가 먹고 입고 마시고 살면서 부모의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지 아니하고 돌봐주지 않는다면 이것은 아주 고약한 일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오늘날 아무리 핵가족 제도가 되어서 따로따로 산다고 하더라도 부모의 생활을 돌보는 그 마음을 반드시 가지고 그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진실로 부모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네 번째 우리가 생각하고 싶은 것은 우리는 이 세상에 육의 부모를 모시고 있고 하늘에는 하늘에 계신 영의 아버님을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부모를 모시고 세상의 육의 부모, 하늘에 있는 영의 신령한 부모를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하고 육의 부모와 함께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도 우리는 공경하고 효도를 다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머리를 하늘로 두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없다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살 수가 있나요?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전 제가 서대문에서 목회할 때 잊을 수 없는 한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조장 한 분이 암이 걸려서 심히 고통을 하면서 세상을 뜹니다. 제가 수차 방문해서 안수기도 하고 아무리 해도 병이 낫질 않아요. 나중에 그 암이 극도로 아플 때는 정신 이상이 될 정도로 몸부림을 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조장에게 물었습니다. 조장님, 이렇게 무정하고 고통스러운 암 속에서 하나님이 원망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 그렇게 할 때가 정색을 까고 눈을 뜨니만, 목사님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내가 아무리 아프고 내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어떻게 머리를 하늘로 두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내가 앓는 것은 내가 다 죄가 있고 무엇이 잘못해서 그렇겠지요. 내가 아무리 이렇게 무정스럽게 고통스럽고 앓아도 하나님을 원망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내가 왜 원망해요? 원망하려면 내 자신을 원망하지. 내 아무리 아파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사람이면 마땅히 하나님을 섬겨야지요. 저는 그 말에 굉장한 감격을 느꼈습니다. 그만큼 아프고 고통스러우면 하나님께 대한 원망 한마디라도 할 것 같은데 전혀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고통을 이를 깨물고 참으면서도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리고 세상을 뜨는 것을 보았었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부모를 공경함과 동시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공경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기에 우리를 죄악과 질병, 저주와 절망, 죽음에서 건지기 위해서 그 외아들 예수님을 육신으로 보내시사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셔서 십자가에 올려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명하사 그 몸이 찢기고 그 피를 쏟고 그 영혼을 쏟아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고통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다 청산하게 하시고 우리를 값없이 구원하시겠습니까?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죄 있는 그대로 못난 그대로 인생을 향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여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초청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은 도저히 인간의 필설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송가 작사는 말하기를 온 하늘을 두루마리로 삼고 온 바다를 먹물로 삼고 모든 새들의 깃털을 잉크로 삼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한다 해도 이것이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 한없이 높고 깊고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받아들이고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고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부모는 하늘 아버지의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부모를 거역하는 자는 하늘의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를 섬기지 못하는 자가 눈에 보이지 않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가 사는 동안에 육신의 부모에게 효도하기를 강조하는 것은 육신의 부모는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모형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모형을 섬길 줄 아는 사람이 진실한 그 모형의 원체인 하나님도 섬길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아무리 주여 주여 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집에 가서 부모를 거역하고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하고 무시하면 그의 하나님 사랑한다는 예배는 전부 거짓말이고 형식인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는 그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고, 눈에 보이는 부모를 잘 받들고 섬기는 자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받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반드시 지키고 살아야 될 십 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관계된 네 계명과 인간의 윤리 도덕적인 육 계명을 주었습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우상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그리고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그러고 난 다음 인간에 속한 계명의 제일 첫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부모 공경인 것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내 이웃을 거짓 증거하지 마라, 내 이웃을 탐하지 마라 했는데, 이 하나님의 십계명 중에서 하나님은 계명을 어기면 모두 다 죽이겠다고 벌을 명했지만은 오직 한 가지 계명만은 이것을 지키면 하나님이 복을 주겠다고 약속한 계명이 있습니다. 다른 계명은 안 지키면 벌을 주는 것인데 이건 하나만은 지키면 하나님이 복을 주고 했는데 그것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모 공경을 얼마나 격려하고 싶어서 장려하고 싶어서 부모 공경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고 복을 주겠다. 다른 계명은 마땅히 지켜야 할 것이죠. 마땅히 해야 될 의무를 했는데 무슨 상이 있습니까? 그러나 부모 공경은 마땅히 할 일이로되 그곳에 하나님이 격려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상을 명하셨습니다. 이는 네가 세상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모든 사람이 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은 오래 산다면 굼벵이도 고아 먹습니다. 그런 처지에 굼벵이 고아 먹지 말고 부모 효도하면 그것이 보약 중에 가장 큰 보약이에요. 내 부모를 공경하면 아예 그냥 보약 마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장수하겠다시니 하나님이 거짓말하겠습니까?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일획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네가 세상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세상에서 하는 일마다 잘됩니다. 부모를 잘 공경해서 부모의 입에서 자녀 향해서 축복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면 그것을 받아서 하나님께서는 산울림처럼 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진실로 고맙게 여기고 축복을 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잘 되고 그리고 장수하니 세상에 호박이 넝쿨채 떨어졌지 이것보다 좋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므로 괜히 다른 데 가서 복 받으려고 뛰고 꿀리고 하지 말고 집에서부터 복의 근원을 여러분 차지하십시오. 그 복의 근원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여러분은 세상에서 잘 되고 오래오래 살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사회의 기강이 무너지고 위에 사람 아래 사람도 없고 스승도 없고 제자도 없고 부모도 없고 자식도 없고 온 세계가 뒤죽박죽이 되어 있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 이와 같은 비윤리적 비도덕적인 세계는 결국 자멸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세계를 고치는 것은 가정에서 위계 질서를 먼저 세워야 우리의 세계가 고쳐집니다. 우리 한국이 오늘날 이렇게 일터도 시끄럽고 학원도 시끄럽고 사회도 시끄럽고 물고 찌는 것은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위계 질서가 무너지고 존경할 자도 존경하지 아니하고 사랑할 자도 사랑하지 아니하고 높일 자도 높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아버지, 이것이 우리 가정에서부터 다시 재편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러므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하는 이 일이 가정에서부터 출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부모를 효도하는 사람 스승을 존경하게 되고, 스승을 존경하는 사람 윗사람을 공경하게 되고, 그리고 사회는 질서가 잡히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우리 각 가정마다 부모를 잘 받들고 섬기는 운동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